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야산에 나왔습니다. 여기 엄나무가 이렇게 있는데요. 엄나무는 뭐 예전에 뭐 많이 보셨고 했으니까, 오늘은 이제 엄나무가 아니고 뭘 보러 왔냐면 그 청가시덩굴을 보러 왔어요. 청가시덩굴. 요게 지금 청가시덩굴이거든요. 한번 보세요. 한번. 여기가 이렇게 지금 벌써 열매가 맺혀가지고 꽃을 제가 못 찍었네요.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지금 그 청미래 덩굴에 비해서 이렇게 가시가 이렇게 보면 많죠. 청미래 덩굴에 비해서 가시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이걸 청가시덩굴이라고 하고, 청미래 덩굴에 비해서 좀 다르죠. 청미래 덩굴보다는 잎이 좀 더 쭈글쭈글 거리고 이 주름들이 훨씬 더 많고, 색깔이 조금 연하고 이게 좀 얇고 그래요. 이거는 청가시덩굴은. 그래서 지금 보면 청가시덩굴이 꽃이 나오고 있는 중이네요. 지금 꽃이 핀 게 아니고 핀 줄 알았더니, 왜 그러냐면 요 애기 그 꽃을 보니까 이제 아직도 펴지지 않았죠? 곧 꽃이 펴지겠네요. 이런 것들 다 꽃 필 때 다시 한번 찍으러 한번 나오겠습니다. 한 2주 정도 있으면 되겠죠? 여기 다 이제 청가시덩굴 잎사귀가 좀 다르잖아요. 청미래 덩굴이 어디 있으면 좋겠구먼. 한번 보세요. 분위기만 한번 보십시오. 분위기만. 이렇게 이렇게. 꽃이 좀 있으면 필 거예요. 요 청미래 덩굴은 빨갛게 익잖아요, 나중에 최종 산물이. 근데 요거는 검게 익습니다. 그 다음에 청미래 덩굴은 우리가 보통 보면 근경이 이렇게 옆으로 대나무 뿌리처럼 이렇게 뻗었는데, 요거는 수염뿌리 같이 생겼어요. 그래서 요거는 봄 가을에 이렇게 햇볕에 채취해 가지고 이거 말려 가지고 씁니다. 그래서 성질 자체도 이것도 배수가 잘 되는 이런 곳에 있기 때문에 성질은 간평하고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있는 식물들이 주로 보면 그 통증을 제거하고 풍습을 제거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관절통이라든지 뭐 허리 아프거나 관절염 이런 데 많이 씁니다. 근데 그런 효과가 있는 거고, 임상에서는 뭐 아주 많이 쓴다라고 보긴 그렇죠. 요걸 쓰시는 분들이 얼마나 있을까 그런데요. 이거는 약재명으로는 점어수라고도 하고 용수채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. 청가시덩굴. 요거 지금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요거는 댕댕이 덩굴이고, 요거는 청가시덩굴. 어? 아시겠어요? 어떤 게 여기서 자, 댕댕이 덩굴하고 요거는 댕댕이 덩굴, 방귀로 쓰는 거. 요거는 청가시덩굴. 자, 다르죠? 요건 더 뺀질뺀질거리고, 요거는 주름이 더 많고. 예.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요거는 좀화살나무네요. 회잎나무라고도 하고요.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. 그 있잖아요. 그 화살나무가 원래 그 코르크층 있잖아요. 그게 없기 때문에 요거를 좀화살나무라고 그래요. 꽃은 똑같이 핍니다. 응? 아, 청미래 덩굴이 있을 것 같은데 없네. 요거는 참드름나무. 청미래 덩굴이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아. 이게 다 청가시밖에 없네, 여기는. 그죠? 예. 청가시. 오늘은 그러면 점어수라고 하는 청가시 덩굴에 대해서 한번 봤습니다. 예. 취도 있네, 취. 취나물. 예. 자, 마칠게요.